요한복음 3장 3절로 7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3절로 7절 말씀입니다. 3절 한 절만 합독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3절 한 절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아멘. 오늘 여러분 어버이날을 당해서, 어버이 주일을 당해서 우리 연세 드신 분, 우리 어버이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 덕분에 지금 우리 교회가 있게 됐고 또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금까지 든든하게 세워진 것도 우리 부모님 덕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저는 오늘 최고의 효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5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저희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도록 꼭 마음을 붙잡으시고 마음을 먹으시고 가정을 그렇게 이끌어가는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여러분, 어머님께, 우리가 부모님께 늘 이렇게 선물을 기억하지 않습니까? 무슨 선물을 부모님께 할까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시는데, 여러분, 선물 중에 선물, 최고의 선물은 부모님을 예수 믿게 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해야 됩니다. 내 부모가 예수 믿는 분은 주변에 있는 연세 드신 분들, 이분들에게 예수 믿게 하는 이런 일들이 이 땅에서 가장 귀한 선물 중에 선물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가정의 달을 맞아서 여러분 가정들을 꼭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 가족이 구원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이 입을 벌려서 또 마음을 담아서 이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믿고 믿음으로 가정에 복음을 증거하게 될 때 여러분, 그 가족은 예수 믿는 축복의 문이 분명히 열릴 줄로 믿습니다.
여기 오늘 학습받는 분들 이런 귀한 이 증거들이 있습니다. 우리 최지성 집사님 한 분이 예수를 믿고 저희 교회에 와서 성령의 강한 체험을 하고 또 마음에 있는 불타는 전도를 해야 되겠다. 저분이 첫 저에게 한 이야기가 동생을 전도하는 것이 목표라고, 동생을 전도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우리 동생이 웅동역이 근처에 사는데 우리 웅천교회에 나오면 좋겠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참 전도하기를 애썼습니다. 그런데 동생이 얼마 안 있다가 예수를 믿는데요. 저분이 처음에는 예수 믿을 생각이 없던 분입니다. 맞지요? 예수 믿는 게 기적입니다. 예수 믿은 게. 그런데 이분이 예수를 믿는데요, 처음부터 진짜로 믿어요. 여러분, 가짜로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가짜로 믿는 사람 있거든요. 근데 제가 보니까요, 진짜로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서 뭘 좀 도와주려고 하는데 도와줄 필요가 없을 정도까지 막 이렇게 치닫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그런데 최효성 씨가 언니 통해서 예수 믿고 나서 소원이 하나 있었어요. 뭔가 하면 남편 전도하는 거. 지금 남편 옆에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요, 제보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다른 거는 다 말 듣는데 교회 가자 말 안 듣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신경질이 나더래요. 그러니까 다투기도 하고 이랬대요. 그죠? 다투지 마라. 다투지 말고 그거 너무 볶지 말고 더 잘하면 된다. 그래서 안 그래도 그 말 했더니만 이분이요, 센스가 빨라요. 벌써 그래 하고 있대요. 그렇게 해보니까 안 돼서 남편에게 잘하려고 하고 마음에 막 성이 나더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잘하고 기도하고 이러는데요, 얼마 안 있어서 남편이 딱 한 번 교회 오더니만 그때부터 조직에 몸담았어요. 그리고 저 지금까지 이렇게 학습받잖아요. 그런데 이분들의 소원이 있었어요. 뭔가 하면 시댁입니다. 시누 이야기를 하고 시어머니 이야기를 하시고, 그러면서 지난 크리스마스 때 교회, 크리스마스 가지고 지난 연초에 교회에 모시고 온 거예요. 그리고 모시고 왔는데 제가 밑에 내려가서 이야기해 보니까 이 어머님은요, 불교의 조직에 몸담아 가지고 절대 나는 아니래요. 아니라고 그래서요, 제가 얼마나 답답하던지. 이분이 부산에 계시거든요. 부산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면 거리가 멉니다. 그런데 그렇게 주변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예수를 믿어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마음속에 계셔요. 우리 김진희 씨 신우 되시거든요. 남편 누님이니까, 그죠? 근데 예수를 믿고 이렇게 이 자리에 오늘 학습을 받아요. 얼마나 감격인지. 이분들이 거기에 멈추지 않고요, 시댁 전도하더니만 어머니 전도해야 되겠대요. 어머니 최영숙 씨 오늘 학습 받습니다. 이번 제가 이야기 들어보니 예수 믿을 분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서 벌써 마음이 열린 거예요.
마음이 열려서 예수를 믿는다. 이분도 또 희한한 양반이에요. 예수 믿자마자 성경을 읽어대기 시작하네. 에? 저한테 문자가 옵니다. 목사님, 내가 성경 읽고 앉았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잘 모르는 부분도 있는데 모르면서 읽는 게 웃기지 않습니까? 이러면서 문자를 보내요. 아, 얼마나 그걸 읽고 제가 은혜가 되는지. 오늘요, 우리 세례받는 분도 그렇고 우리 공영경 씨, 심유상 씨, 이 세례받는 게 이분들이 기적이에요, 기적. 조점순 씨도 기적이죠. 조명임 씨는 연세 드셔가지고요, 제가 저분 저 집에 몇 번 전도하러 갔는데, 용서하세요, 제가 느낀 거는요, 뺀질뺀질하게 예수 안 믿더라고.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이렇게, 우리 교리양은 얼마나, 제가 저 친구 보면서 성품이 좋아요. 얼마나 발랄하고 긍정적이고 진취적이고 이런 분들이 이렇게 세례를 받고. 여러분, 이거요, 우리 한번 합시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지금 최지성 집사님 정말 잘하셨습니다. 정말 우시고 계셔요. 제가 여기 간단하게 이야기했는데 이게요, 예수 믿고 돌아오기 만만한 게 아닙니다. 이게. 예? 어머니 이야기를 쭉 들어볼 때 예수님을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고 믿을 뿐이 아니에요. 근데 이분의 마음속에 내가 예수 믿고 이 가정을 구원해야 되겠다는 이런 뜨거운 마음이 있으니까 하나님께 지금 한 사람 딱 남았습니다. 오빠가요, 우리 여기 계시는 그 김원길 씨하고 이제 서로 서로 이제 이야기합니다. 니는 내 편이다. <laughs> 이제 전부 다 예수를 믿으니까 니는 내 편이다 이랬는데, 지난번에 만나보니까 이분도 막 이쪽 편으로 왔거든. 그 니도 갔나 이러더래. 오빠 한 사람 남았는데 곧 예수 안 믿겠습니까? 와, 거기다가요, 우리 최지성 집사님 남편 박수웅 집사님, 제가 볼 때요, 종교생활 비슷하게 이렇게, 종교생활은 아니지만 믿음은 있었는데 좀 비슷하게 그쪽으로 좀 치우친 분인 것 같았어요. 그런데요, 저분이 변화됐어요. 성경을 열심히 읽고, 아멘 집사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게 뭔지 깨달았어요. 여러분, 이것만큼 큰 축복이 있습니까? 이런 일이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내가 예수 믿음으로 내 주변이 변화된다. 할렐루야. 나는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역사가 나를 통해 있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인정하는 겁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이 낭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을 때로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다윗도 그랬더라고요. 다윗이 골리앗 죽였는데 그때부터 미움을 받기 시작하고 어려움을 당하기 시작하고, 다윗이 그렇게 참 사랑했던 친구가 죽어버려요. 그렇게 의지했던 친구, 그 친구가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됐을 텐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은데 가운데서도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다윗을 우리가 귀히 여기는 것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갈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도다. 이 믿음이 그에게 그를 붙잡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어버이 주일을 맞으면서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어머니, 부모님들께 가장 귀한 선물은 여러분 예수 믿게 만드는 겁니다. 예수 믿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어버이 주일인데 꼭 한번 어머니 부모님들 살아계시면 전화 한 통 오늘 꼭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전화 자주 해야지 하면서 잘 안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또 혹 어머님 아버님이 먼저 세상을 떠신 분들은 주변에 우리 성도님들이나 주변에 여러분 아시는 연세 되신 친척들에게 전화를 한번 하시고 가족들에게 전화를 한번 하십시오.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찾아뵙기도 하고 하는데 많이 바쁘니까 그 마음은 있지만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도하기 위해서 일부러 날을 잡으시고 선물을 준비하시고 가셔서 어째 찾아왔는데 이럴 거 아닙니까? 무슨 일이 있나 이럴 거 아닙니까? 내가 오늘 무슨 일이 있어 왔습니다 하고 좀 크게 잡으라고요. 해봅시다. 우리 무슨 일이 있어 왔습니다. 드릴 말씀이 있어서 왔습니다. 그리고요, 아주 좀 말을 아끼세요. 그 무게를 막 실어 놓으세요. 꼭 내 어머니에게, 부모님께, 우리 친척들에게 드릴 말씀이 있어 왔다고. 그리고요, 선물을 내놓으시고, 예? 할 수 있으면 선물 사가지 말고 뭐 가져가야 된다고요? 봉투. 봉투. 봉투를 좋아합니다. 저는 우리 부모님들께 할 수 있으면 선물 안 삽니다. 뵐 때마다 봉투를 드립니다. 적게 드릴 때도 있고 좀 낮게 드릴 때도 있지만 제가 용돈을 아낍니다. 부모님께 드리려고. 따로 모으기도 하고 때로는. 요새는 잘 안 모아져요. 참 안타까워. 그래서 그걸 모아가지고, 여러분 돈 좋아합니다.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이요, 안 좋아하는 거지 뭐 하려고 그러노 하면서 쓱 받아요.
그래가지고 그걸 준비해서 여러분이 말을 아꼈던 거예요. 꼭 하세요. 어머니, 제가 정말 드리려고 벼르고 벼르고 벼르던 말인데 제가 어제 잠을 잘 못 잤습니다. 어머니 이 말씀 때문에 아버님께 여러분, 그래서 제 소원이 있는데 이해가 잘 안 되더라도 잘 모르더라도 꼭 예수 믿읍시다. 그래서 여러분 다짐을 받아내고 이번 주일날 교회 가도록 만들어내면요, 그 참 중요합니다. 아니, 다음에 가세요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전도할 때 꼭 그래야 됩니다. 이번 주일날 꼭 제가 전도할 때 손을 잡고 안 놔줬다 그랬잖아요. 우리 서두자 씨도 여기 와 계시는데 몇 주 전에 등록하신 분이, 이분이 제가 손잡고 안 놔줬어요. 교회에 오도록 약속할 때까지. 우리 권사님이 전도하고 있는 분이셨는데 그랬더만은요 결국 약속을 했어. 근데 오셔가지고 전도를 이분이 한 달밖에 안 된 분이 전도를 2명이나 해왔어요. 다른 분을. 할렐루야, 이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꼭 예배당에 오게 만드는 거야. 우리 부모님에게 전도합시다. 에? 오늘 이 말씀만 여러분이 마음에 새기면 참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 오늘 본문에 뭐라고 했는가 하면 예수님이요, 너희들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고 거기 들어갈 수 없답니다. 여러분, 이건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뭐라고 했는가 하면 육으로 난 것은 육이다. 오늘 6절 말씀에 그랬거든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육으로 난 것이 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육으로 난 사람은요, 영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영이 뭐냐? 살리는 것은 영이래요. 우리 사람을 살리는 것은 육이 아니고 영이요. 내가 너희에게 이런 말은 영이요 생명이래요. 영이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일러주신 복음의 말씀이 영인데, 예수님이 일러주신 말씀으로 내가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고 마음에 다시 믿음이 생기지 않으면 영으로 새롭게 태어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못 알아들었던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아이고 예수님 이상한 소리 하시네요. 나 이렇게 어른이 다 돼가 다 컸는데 우리 엄마 뱃속에 어떻게 다시 들어갑니까? 아, 웃기는 이야기 하시, 나 처음 듣는 이야기입니다. 이럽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를 못 알아듣습니다. 처음 듣는 이야기라고 할 겁니다. 그래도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 이 새롭게 태어나는 거에 대해서 바람이 어디서 불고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지만, 여러분 예수 믿고요 새롭게 거듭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는요, 바람이 어디서 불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것처럼 예수를 믿으면 쑥 들어와서 예수쟁이가 되고, 할렐루야, 예수쟁이가 돼요. 그리고 예수쟁이, 우리 어제 공영경 성도님 세례 받으신데 어저께 질문해서 예수 믿고 변화된 게 뭐냐 하니까 당신에게 제일 크게 획기적인 일이 주일날 되면 골프 치러 가고 주일날 되면 사회 활동하러 가고 너무너무 중요했다는데 예수 믿고부터 우리 교회의 조직에 몸담고부터는요 주일날 교회 오는 게 우선이 됐대요. 자기에게는 너무나 큰 변화래 이게 당신에게. 참 우리 박수 한번 합시다. 얼마나 감사. 여러분도 그렇게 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게 바람이 불듯이 쑥해서 나도 모르게 예수님이 믿어지고 또 이게 성령님이 체험이 되어져요. 이야, 하나님이 계시구나 이렇게요. 응? 체험이 되어지고 나중에는요 성령님하고 하나님을 이 눈에는 안 보이는데 보는 것처럼 믿어진다고요. 이렇게 바람이 어디서 불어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듯이 이렇게 예수 믿게 된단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지만은 하나님은 이 일을 하실 수가 있다. 예수님을 믿도록 마음을 열 때 새롭게 태어나게 된다. 육으로만 태어나서 끝나면, 우리 예수님이 성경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나지 아니하면 더 좋을 뻔했다는 말씀이 있어요. 태어나지 않으면, 우리 세상 사람들은요, 아기가 태어나면 좋다고, 야 아들 낳냐 딸 낳냐, 야 그럼그럼 잘생겼다. 어저께 우리 조인수 선교사님 그 딸 조한나지. 아버지가 조시면 조시지요. 맞다, 조한나. 조한나가 애를 갖다가 낳았는데 이게 애를 믿기는 게 빨리 안 나오고 얼마나 진통을 하고 뭐 근 30시간 이상은 진통을 하고 수술을 해야 되냐 어찌하냐. 낳아보니까 4kg요. 4kg가 되다 보니까 그게 그리 안 나온 겁니다. 순산했습니다. 근데 얼마나 기쁜지, 저도 기쁜 거 있지요. 그래서 축전을 보내고 막 축하 메시지를 보내고, 요새는 우체국에 축전 보내는 일이 잘 없잖아요. 그래 보내고 참 저 기뻤어요. 여러분, 애가 태어나는 게 다 기뻐합니다. 백일 잔치를 합니다. 돌잔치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 아이가 우리가 믿는 예수를 이 땅에서 믿지 않는 아이가 된다면 축하할 일입니까? 슬퍼할 일입니까? 예? 이 말귀를 못하고 축하할 일이다 하니까 옆에서 슬퍼할 일이라고 알려주시네. 다시 말씀드릴게요. 애가 이 땅에 태어났는데 그 애가 예수 안 믿고 이 땅을 끝날 거예요. 축하할 일입니까? 슬퍼할 일입니까?
진짜 그렇게 믿습니까? 정말 예수를 그가 안 믿었다. 백일잔치를 크게 하고 아무리 돌잔치에 손님들이 많이 오고 요즘 뷔페 비싼 데 가서 하고 좋은 유치원을 다니고 좋은 학교를 다니고 그가 성공을 하고 그가 세계의 이름을 날리고 재벌이 된다 할지라도 여러분, 예수 믿지 않고 이 땅을 살다가 이 땅을 마치게 된다면 그것은 이 땅에서요 여러분 태어나지 않는 것이 더 좋을 뻔했다고 하신 말씀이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꼭 우리 가정이 예수 믿고 구원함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의 달이 될 때마다 여러분이 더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조금 전에 제가 예를 들었는데 우리 최지성 집사님 한 분이 중심에 우선을 두고 마음의 중심을 두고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는 이런 마음을 품고 나니까요, 열매가 맺혀요. 아이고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이러니까 열매가 안 맺히지. 성경은 약속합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은 구원을 얻는 씨앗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태어났다고 기뻐하고 좋아할 일만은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 가족들 주님이 약속한 대로 예수 증거하는 어버이 주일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예수를 발견하지 못하면 그 사람에게는 계속 문제만 쌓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러분, 우리 인생이 뭐냐 할 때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지만 인생이 뭐냐고 할 때 문제의 연속이 인생입니다, 여러분. 근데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복음을 깨닫지 못한 사람은 문제가 있을 때마다 상처를 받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 그렇습니다. 교회를 다녀도 여러분이 예수님으로 답을 얻지 못했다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마다 자꾸 상처만 됩니다. 상처가 되고 그것이 우리를 올무에 잡아놓고 하나님을 옳게 못 섬기게 만들고, 그래서 영적인 문제가 옵니다. 멀쩡하게 살다가 어느 날 무너지고 맙니다. 질병의 문제도 옵니다. 정신적인 문제가 옵니다. 그러나 복음을 발견할 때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바꾸어 주심을 여러분 믿습니다. 상처만 키우면서 사는 저희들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를 발견하고 예수를 믿게 되면 어려운 상처가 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그 가문에 여러 가지, 우리 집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오지만 여러분, 이게 우리의 삶에 힘겹고 어려울지라도 발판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기도 제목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문제 앞에 기도만 할 수 있다면요, 놀라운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제가 이번 주간에도 마음이 많이 깝깝했습니다. 많이 깝깝해서 제 집사람하고 둘이서 이야기를 했어요. 야, 기도를 한 판 하고 나니까, 에? 기도 그거요 매력이 있습니다. 기도를 뜨겁게 한 시간 한 판 하고 나니까 마음에 하나님의 위로가요, 위로가 안 되는 일들이 위로가 돼요. 여러분, 어떤 문제를 두고 문제로 걸려 넘어지느냐, 그걸 발판으로 삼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일어나느냐, 복음을 발견하고 예수를 믿는 가문에 여러분 어려움도 딛고 일어나고 성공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성경 속에도요, 여러분 이런 복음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 같은 사람은요, 요셉은 태어나가지고 어릴 때 엄마가 돌아가셨어요. 일찍이. 계모가 한 명이 아닙니다. 계모가 세 명입니다. 이런 이야기 했더니만은 처음 교회 온 분은 목사님 오늘 이상한 설교하시네요 이래. 성경에요 그 있는 그대로 기록해 놨어요. 요셉은 여러분 계모가 세 명이요. 그럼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거기다가 요셉이요, 배다른 형님들 10명이 얼마나 자기를 미운데 어느 정도 얼마나 미워했으면 여러분 결국 팔아버리겠어요. 그러면 그 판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전에 얼마나 미워했겠냐 말이에요. 어릴 때 미움 속에서 자랐어요. 여러분 미움 속에 자라면 어린 몸에 밴 어린 시절 때문에 상처투성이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요, 상처받을 수밖에 없는 그에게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붙잡는 꿈이 생겼다는 거예요. 상처를 붙잡고 억울해하고 눈물 속에 지내야 될 그에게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이 생긴 거예요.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여러분 하나님 함께 하십니까? 예수라는 뜻이 뭡니까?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예수, 구원. 예수라는 뜻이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래놓고 구원이 뭐냐를 설명하는데 이름으로 설명해서 임마누엘이라 하라. 구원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게 구원입니다. 우리를 죄 용서하신 이유는요, 죄만 용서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용서를 받은 이후에 하나님이 결코 여러분을 버리지 않고 여러분을 떠나지 않고 저를 떠나지 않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저는 어려울 때마다 히브리서 13장 5절 하반절에 내가 성하나 과연 너를 버리지 않고 성하니 니를 과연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자꾸 되새깁니다.
주님이 우리를 안 버립니다. 여러분, 이걸 붙잡았습니다. 요셉이 계모 밑에 자라고 미움 속에 자라고 형들에게 미움을 받다가 결국 그는 팔려갔고, 그 팔려가서도 좀 하나님 의지했더만 좀 되는가 싶더니만 또 감옥 속에 들어가고, 이런 가운데서도요 하나님이 이런 절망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 사람이 부모를 전도할 수 있습니다. 부모에게 효도할 수 있습니다. 진짜 한번 우리 믿음으로 오늘 고백합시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호종 씨는요 정말 복받은 사람이에요. 왜? 어휴, 청년 때에 아무렇게나 살기 쉬운데 어릴 때 중고등학부 때 제가 같이 놀았어요. 참 마음이 귀한 분입니다. 이렇게 학습받고 다시 돌아와서 예수 믿게 된 거 하나님이 절대 함께합니다. 호종 씨, 성경의 약속을 딱 붙잡으라. 나 그것 때문에 목사 된 사람이에요. 우리 아버지 목사라서 나 목사 안 할래 했어요. 목사 이거요 만만치 않습니다. 이거요 목사 이거요 진짜 자기 수준에 좀 내가 어려우면 목사 밉딱합니다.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응? 그러니까 이 파리가 똥을 먹다가 똥을 먹다가 목사 똥은 안 먹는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속이 너무 상해가지고 그 똥이 너무 부패해서. 그런 우스개 말도 있어요. 근데 제가 우리 아버지 목사하는 거 보고 참 옛날 목사님 어렵더라고. 나 목사 안 될래 했더만 하나님이 제 보고 그래요. 성환아, 내가 너를 버리지 않고 너를 떠나지 않겠다. 내가 거짓말 하겠니? 이 말 한마디에 제가 깨졌어요. 하나님 거짓말 한다면 내가 하나님 안 믿지요. 그러면 내가 너를 안 떠나고 너와 함께하는 거 너 믿지 않느냐? 그러면 안 되겠냐? 그래요. 그럼 되지요. 할렐루야. 우리 호종씨 절대 하나님이 안 떠납니다. 영애씨, 이영애, 아이고 이영애 씨보다 더 예뻐. 진짜 탤런트 이영애보다. 아멘. 에? 더 예뻐요 진짜. 하나님이 같이 하는 영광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있으니까요, 이것만 있으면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요, 우리가 요거 넘기면 됩니다. 하나님을 붙잡으면 승리합니다. 이런 인물들 제가 7명이나 써놨는데 다 설명은 지금 못 드리겠네요. 모세, 불운의 인생입니다. 여러분, 모세 태어나자마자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요. 모세 울면은 애굽 사람들이 와서 죽이거든. 아들 나오면 죽이니까 애 소리도 못하고 애 하려니까 숨 넘어갑니다. 애가, 어? 애기가. 그래서 막 농 속에 집어넣고 어릴 때부터 막 더워 죽겠는데 막 덮세우고, 거기다가요 여러분 나일강에 버림을 받고 엄마 부모를 떠나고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고, 이런 불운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떨기나무 불꽃에서 내가 너와 함께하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가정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나라를 일으켜 세우는 인물이 됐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성경에 보면요, 이런 상처 많고 상처를 붙잡고 살아야 될 사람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붙잡고 살았더니만 잘 살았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이런 영광의 빛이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목동으로 있다고 골리앗 한번 죽이고 얼마나 왕이 미워하고 13년 15년 동안 왕이 자기를 잡으러 쫓아다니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은 나의 목자로 믿고 의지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꼭 붙잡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여러분이 더욱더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이 믿음을 가지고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해줘야 되겠다. 내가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놓으신 놀라운 은혜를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줘야 되겠다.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어디에서 왔는가, 어디로 갈 것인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생각하시고 후배들에게 무슨 말을 전달하고 어떻게 내 마음을 전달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 열심히 예수 자랑하시고 예수님을 믿을 것을 우리 가족들에게 이야기해 주시고 우리 부모님들에게 이야기해 줘서 최고의 효도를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의미로, 하나님, 나 우리 가정에 예수 믿게 해서 우리 모든 가족을 예수 믿는 분들로 만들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오늘 특별한 행위를 한번 합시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한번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어두워진 세상 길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눈을 열려주었습니다. 열려라 에바다, 이 복음의 문이 열려라 이렇게 부르고, 두 번째는 열렸다 에바다 두 번 부르겠습니다. 한 번 처음은 열려라, 두 번째는 우리를 열어주셨으니까 열렸다, 이 찬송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준비하신 예물을 드리겠습니다.